뒤집지 마세요. 재밌었어요. 저희 잘 보여요? 여기 조명 괜찮은가요?
네.
맞다. 여러분 식사 꼭 하세요. 끝나고.
네.
줄이 짧았네. 와 멋있으시다. 네.
왜 이렇게 이뻐요?
자,
채령이 요정이에요?
도와줘. 빨리 와 유진아.
채령아 베레모 한 번만 써줘.
알았어요. 이게 앞이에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건 브랜드니까 브랜드 뒤로 해야겠다.
유진이 힙하다.
힙한가? 힙한가?
멋있다.
잘생겼다.
이렇게 신기할 수가. 신문물이네.
거기는 사람.
아 어떤 분이 저보고 이거 이렇게 쓰니까 장난을 같대요.
누가 채령이 좀 봐주면 안 돼요? 채령이 머리 위에 빵 하나 올려놨는데 <laughs> 채령이 좀 봐주면 안 돼요?
아니, 내 귀가 커서 귀까지 안 들- 귀에서 걸리잖아요.
채령이 엘프야.
귀여워.
채령이 엘프다. 채령아 그냥 얹어도 돼.
이거 제가 이렇게 돌리면 안 될까요?
그거 알아? 피자. 피자 피자 몰라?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잖아.
어, 나 그 미스터
미스터 피자?
미스터를 말해버리면 어떡해.
나 나 저 한 초등학교 때는 그게 대세였어요.
아,
뭐?
그래서 생일 파티 이런 거 하면 거기 미스터 피자 갔어요. 왜냐면 거기 그거 있거든요. 샐러드 바.
어.
맞아.
샐러드 바는 거기 헛도 있어.
아, 아 맞아. 피자 있어.
유나야 보이니?
헛도 있대.
유나야 보이니? 내가 오늘은 애기할 거야.
나 맨날 그거 생일 파티 하면은 피자 스스 피자.
어.
피자.
어렸을 때 그 키즈 카페 안에 막 놀이터 있는데 어, 아, 나, 어?
플레이타임. 아, 아시는 분?
맞나? 저 그거 진짜 좋아했어요.
나 엄청 날라다녔는데.
그러면 그거 알아요? 이거? 이렇게 기다란 거 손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는 거? 그리고 그 뭐냐 이렇게 이 뭐지?
말 잘했어.
길쭉한 애들 드르르륵 해가지고 이렇게 타고 드르르르 타고 내려오는 거 알아요?
어, 미끄럼틀. 맞아.
그 감자탕집 가면 꼭 그 이바동 감자탕집 가면 꼭 그 놀이터 있잖아요.
맞아, 맞아.
아 이거 쓰고 싶은데 색깔이 안 나와.
근데 전 감자탕을 안 좋아하기
봐봐.
아, 감자탕.
때문에 어, 근데 난 감자탕 안 먹어서 거기서 맨날 만화책 보고 놀기만 했어.
근데 감자탕 집에는 꼭 그렇게 놀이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애기 놀이터.
맞아.
예지가 귀여워서.
오늘 좀 다른 안경 좀 써봤어요.
귀여워!
영상에만
나도 그거 있어. 나 지금 이거 이거 마이크로 착각하고 여기다 말하고 있었어.
있지?
뭐야 그 요술봉은?
이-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믿지? 어?
말하는데 요술봉이?
들었어요? 얘가 사랑해요 이랬어요.
사랑해요. 이거 어때?
아 이거 알가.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어.
어? 이거 누구, 이거
빨리 봐봐.
어떡하지?
야, 채령아.
이거 야, 나 내가 이해를 못하는 안경인 건가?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유나 유나도 있었어.
이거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유 유나 파란색. 야 둘이 옆에서 봐 빨리.
빨리 둘이서 이거 포토타임 빨리.
근데 이거는 무슨 의미예요? 눈 아래서 꽃이 나오는 거예요?
나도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무슨 만화 만화인가?
눈에 한번 약간 코난 그거 같다.
만화 만화 캐릭터가 쓴 그 안경.
그니까 캐릭터.
아,
아
근데 캐릭터가 눈에서 꽃이 나요?
캐릭터.
그분 아니야? 그 원- 원피스 나오시는 분?
아니야 아니야.
사실 원피스 안 봤지?
원피스에 이런 친구가.
좀 아는 척 해보시면.
원피스는 고무고무거든.
저 만화 진짜 좋아해요.
고무고무밖에 모르지?
고무고무
어, 어 그거
아, 아.
이거 뭐야?
알아? 제가 맛을 보여드릴게요.
신기하지? 이거 눌러 이 밑에 거 눌러봐.
뭔데?
공격한다고?
어 누르고 휘둘러.
나한테 하는 거야?
이게 뭔데? 뭔 맛을?
저 그거 되게 신기했는데 엄지 뭐 손가락 떼지는 것처럼 되는데?
내가 내가 해줄게. 아 이거 봐봐요. 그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야 이렇게 봐봐요. 저 맨날 과외 선생님 옛날에 이거 저한테 해줬는데 이렇게 하고 이거 제 엄지예요.
이거 너무 신기하다.
보이죠? 진짜 제 엄지예요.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아닌데? 내가 하는 거 이거 아닌데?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내 엄지인데 내 엄지 잡았어요.
자 들어봐.
보이죠? 아 잠깐만. 할게요. 할게요.
진짜 하나도 안 신기해.
이거야 이거.
아, 내가 아니야 이거 이거야. 이건가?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이런 거 먹어. 먹으면 안 돼요?
먹어.
이게 뭔데? 이게 뭐예요? 뭐지? 내가 아는 건 이게 아닌데?
이거 누가 줬는데요? 매니저 오빠가 준 거예요?
매니저 오빠가
우리 먹을 수 있잖아요. 매니저 오빠가 우리 먹으라고 준비한 건가?
이상하다. 매니저 오빠 계속 우리 옆에 있었는데 언제 갔다 왔지?
그러면은 근데 근데 저게 유명한 거예요?
맞아 튀김 소보루.
우와.
진짜 이거 고구마 튀김 소보루 최고예요, 진짜. 진짜 최고예요.
고구마 튀김 소보루 진짜 맛있어.
어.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냄새만 맡아볼게요.
그래? 대전이 성심당이 다야?
처음 봐요.
아 대박이다.
아니에요. 대전에 또
모카빵 있대.
고마워요. 이거 보기만 했는데 벌써 배가 부르네요.
이거 부추빵 약간 반, 밥, 뭔가 밥이 필요한 맛이야. 너가 되게 좋아할 수도 있어.
안 먹어봤는데 나.
아.
내가 그거랑 착각했어.
되게 맛있어.
튀기 그 뭐지?
진짜 맛있어.
호두과자 그거랑 착각했어.
호두 과자?
근데 저건 안 먹어봤어요. 내가 아까 누구한테 먹어봤다 해- 거짓말 쳐버렸다.
나도.
<laughs> 미안해요.
너가 생각한 건 그건 아니야? 생의 손 삼.
아니야. 그건 내 호두과자인데 그게 이렇게 소보루로 쌓여 있었어.
우리 그 류진이 그거 좋아하거든요.
뭐?
삼.
그거 나도 좋아해.
송, 빵.
그 오- 마약빵 있잖아요.
맞아. 그래서 우리 그 근데 그거 그거 잠실역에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대구에 유명한 거다. 근데 우리 못 먹어봤잖아. 알아요.
네.
근데 원조가 다를걸?
송도에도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대구가 봐.
진짜 맛있어. 또 있어.
대구 꿀떡 파는 데가 그거야.
이게 뭐예요?
와, 그게 뭐야?
메뉴 설명해 주세요.
그게 모카빵이고.
모카빵이래 류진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게 모카빵이라고? 토요빵이 뭐야?
어, 어떻게 다들 그렇게 잘 알아요? 대전 밑집 맞네.
토요빵이 뭐지?
<laughs> 역시 대전 밑집.
와. 와 근데 감동이다. 이거 우리 그래도 눈으로 보고 먹으라고 갖다 준 거잖아요.
그니까.
이건 뭐예요?
나 약간 지금 이거
월넛?
류진이 취향대로 넣었구나.
귀여워.
류진이 취향대로.
수업 같아 수업. 이거 배우는 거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건 뭐예요? 소세지 빵 이거 얘 지수 언니 취향.
빵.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우리가 우리 근데 이거 보기만 해도 너무 배불러해요.
이거 훔쳐가면 장발장 된다.
아니 어제 어제 엊그저께인가 채령이랑 나랑 퇴근하는데 채령이가 아 빵 먹고 싶 파리바게뜨가 문 늦게 열리는 거야 저거 아 왜 이 시간까지 열려 있어 훔쳐먹고 싶게 막 이러는 거야 저한테 진짜 웃겨.
그래서 내가 언니 여기서 훔치면 우리 장발장 되는 거야.
아니 그 파리바 파리대 장발장 빵 있잖아요.
뭔데?
뭔데?
뭐예요?
천연 발효 빵 이거 말해도 되나?
아니 근데 뭐 훔쳤잖아요 장발장은 2만 원 훔쳤잖아요.
발효 빵이라고. 너무 맛있어 보여. 나 그거 먹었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징역 받은 거라고.
만드는데 몇 시간 걸리는 거 훔치셨대 장발장 선배님. 그러겠지.
너무했다 그래도 빵 얘기가
맞아. 융통성 있어야 안 돼.
좀 컸대.
나는 그거 남는 파리 빵 얘기하면은 그 연유빵밖에 생각이 안 나. 우리 연습생 때
연유? 아 지수 와, 와 리아 언니가 나랑 같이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샐러드를 같이 먹었거든요.
연유빵 진짜 맛있어.
1층에서. 근데 어 연유빵을 사더니 마트에 가서
연습생 때?
아, 둘 다 돼.
연유도 사서 연유빵에 연유를 부어 먹었어요. 우리 그래서 화장실에서
연습생 때 맞아. 왠지 모르겠는데 화장실에서
나 영상도 아직 있는데
맞아. 둘이 재밌어가지고.
나중에 올려줄게 언니.
여러분 게임 좋아해요? 어제 저 유나랑 뭐 하나 약속했거든요.
뭐 뭐?
어 언니 했어? 다운 받았어?
다운 받았어. 아, 그러니까 저, 저
귀여워. 웬일?
나도 핸드폰에 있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모바일 게임 <laughs> 이거 졸업사진 그거 아니야?
같이 해.
그 뭐지? 저희가 저랑 유나 유나가 갑자기 언니 그거 게임 까 이런 거여서 뭐 이랬는데 그 배틀 있잖아요. 뭔지 알죠?
저 그거 짱 잘해요.
저도 잘해요. 치킨 좀 먹어봤어요.
저는 뭐 그냥 한 번 하면 10kill은 기본이죠.
아니 어제 혼자 앞에서 되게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되게 앞에 누구 이렇게 쉬고 있어 계속.
이건 고구마인가? 고구마 냄새.
저 진짜 나가고 싶었어요. 진짜로. 진짜로 나가고 싶었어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되게 우리를 묶어놓으려는 미끼 같은데?
아 고구마랑 딱 우리가 좋아하는 거잖아.
이거 모카빵이야.
진짜요? 와 나 나도 냄새
고구마.
이거 만져만 봐도 무슨 질감일지 알 수 있어. 아,
아 고마워요.
맛있겠다. 내 사랑 고구마 나 고구마 들어간 거 다 좋아해요.
이, 이 냄새 맡았는데 무슨 맛인지 상상이 갔어.
나는 이거
아 모카빵.
몽블랑. 우와 다음에 또
근데 왜 갈릭 냄새가 나지?
나 기타 칠 줄 아는데.
우와.
어, 그 소세지빵이랑 같이 있어서 그래.
아,
유나 유나 몰래 여기 넣어가려 했어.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뽕.
이거 느낌 너무 좋아.
귀엽지?
이거 평소에 하고 다녀도
씨발년.
채령이 우쿨렐레 천재다.
귀엽겠다.
저 천재예요. 저 기타 쳐요.
이거 그거잖아요. 그 저희 릴레이 댄스 때 썼던 릴레이 댄스 때 우리 들고
너에게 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네, 나중에 쳐줄게 약속.
저 약간 그거 되게 멋있었어. 그 있잖아 기타 치시는 분들 보면은 하고 치는 거. 어 맞아. 이거 이거 너무 멋있었어. 맞아 아까 뭐 배우고 싶냐고 악기 했는데 저 기타도 배우고 싶어요.
근데 기타는 그 어쿠스틱 버전 노래 들을 때 그 소리 있잖아. 코드 바꾸는 소리.
어, 맞아. 그거 너무 좋아.
끄, 끄, 끄 하면서
여러분 날씨 많이 추운데 반팔 금지예요. ITZY 반팔 금지. 너무 추워요 지금. 시원해요?
나 반팔 입었는데.
진짜요? 아이씨예요? 아 지금 아이씨하면 큰일 나요. 감기 걸릴 것 같은데.
어 맞아 감기 조심해야 돼 근데.
아까 감기 걸리고 오신 분도 있어가지고 마음이 안 아, 안 돼요.
맞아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아무것도 못해.
아프면 아프면 제가 진단 봐드릴게요.
오늘 좀 많이 아프시던데 막.
오늘도 청진기가 있거든요.
아 할게요.
빵 디퓨저로 나왔으면 좋겠다.
미련을 버려 유진아.
지금 류진이가 뭐라는지 알아? 이거 디퓨저로 나왔으면 좋겠대.
나 나의 저
향수로. 아 오늘 고문 받네 우리.
이거 이름이 뭐라고?
오늘도 왔어.
대전 빵푸드 아
성심당.
성약손.
성심당?
대전만 쳐도 나와요.
성심당. 어 이영재 선배님이 가셨던 곳이에요?
저희가 사 먹어볼게요. 걱정 마요.
요거 저희 연습생 때 연습생 중에 대전 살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한번 사다 줬었어.
그랬니?
난 못 먹었는데.
나 못 먹었는데.
부추빵이랑 아니야 언니 먹었을걸?
아니야.
나 먹었어. 나 두 개 먹었어.
나 부추빵
그니까 언니도 먹었고
야, 두 개 아, 아 맞아.
먹어본 적 없어.
나 기억나. 누가 부추빵, 부추빵 사와서
튀김 소보루랑 어
고추빵.
내가 나 부추 못 먹어 이러고 안 먹었어.
맞아.
어, 맞아. 기억나.
이런 게 좀 신기하단 말이지.
부추 풀맛 안 나는데.
맛있겠다.
되게 신기하단 말이지.
그렇구나.
플리즈.
여러분, 대전에서 칼국수 먹고 가요. 아, 칼국수도 유명해요?
맞아 칼국수 먹. 오늘 같은 날씨에 칼국수 진짜 딱이다.
오늘 비 와? 혹시 지금? 딱 오늘
비와. 태풍이었대. 오늘 태풍이야.
백합 칼국수 먹으면
근데 여러분 날 아, 아허.
칼국수에 물만두.
칼국수에 전이랑
물만두 진짜 안 맞아.
나 물만두 좋아하는데. 군만두 좋아하시는
군만두파.
나 둘 다 좋아 근데.
군만두.
뭘?
아, 물만두 아, no.
물만두 파. 근데 근데 채령이랑 나는
물만두 파. 물만두 물만두.
물만두.
그냥 물만두 말고 그거 그 어, 집에서 해주는 쬐끄만 물만두 말하는 거지.
물만두도 좋긴 해, 근데.
아 그게 진짜 맛있어.
아니, 나 그냥 물만두.
숟가락으로 떠먹었어.
찐만두 하나?
아니 냉면집에서 그런 물만두 주잖아.
그거 어 애기 만두.
요만한 만두.
찐만두.
맞아 맞아.
찐만두.
아, 나는 그냥 다 좋아.
만두 좋아, 애기 만두.
만두 맛있어.
빚어 먹는 게 맛있어.
우리 회사 앞에 맛있는
저, 저 추석 때 만두 빚었었어요.
맞아 맞아.
잊어먹은 게 맛있어.
저희 엄마가 프로그램 보시고 약간 필 받으셔가지고 막 두부 이만큼 사오고 고추 이만큼 사오고 해서 응? 숙주도 이만큼 사오고
아, 류진이가 자랑했어요. 추석 때 갑자기 그 TV 프로그램 보다가 필 타서 만두 만드는 중 하면서 만두피랑 만두소
응.
우리 요즘 류진이랑 저랑 자주
이만하게.
엄마가
보는 프로그램 있어요. 삼시
삼시끼 아 약간 이게 더 욕 같기도 하고 삼시끼
아니 나 프로그램 명을 말 안 하려고.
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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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삼기.
네 삼끼
세시 삼기 요즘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근데 제가 머리를 묶어서요.
나도 그런데 한번 가보고 싶다.
모자가 안 들어 잘 이거 어쩐지 모르겠네. 그쵸?
언니 머리가 너무 작아.
어 예뻐. 어 머리 묶어서 미안해요.
아?
아니 이게 잘 안 아! 이게 잘 안 떠져요.
어제 유나가 저한테 장난쳤어요.
괜찮아 예쁘긴 예뻐.
언니 우리 버스 저희가 버스를 타고 왔거든요. 근데 언니 우리 버스 믿지랑 다 타고 같이 다 같이 거기 가잖아 이러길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희 부산에서 대구로 갔잖아요.
이게 다 탈 수 있다고?
근데 부산에서 대구 같이 가는 ITZY도 있으니까 그 저희 버스 자리가 많이 남아서 ITZY도 같이 타고 간다 그랬어요.
유나가 요즘 약간 덜 뻔뻔해졌어.
근데 그냥 갑자기 아, 들뻔해졌어.
이제 표정에서 티가 나.
막 티가 났어요.
말하면서 막 웃고 있어. 언니 우리
진짜 얼굴이 막 언니 우리
누굴 속이려고?
진짜로. 그래 제가 처음으로 안 속았어요. <laughs> 처음으로 안 속았어요. 무슨 소리야 이러면서.
어수썰기?
어수썰기?
어수썰기가 뭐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거잖아 어수썰기.
아 어수썰기.
어 우리 이거 하면
아 이거 멋있는 춤인데 어수썰기라니.
이거는 아
그거
이거 외국 춤인데.
근데 우리 이거 저희가 처음 이제 배웠을 때 저희끼리 외워야 되잖아요.
맞아 이거 외국 춤이야.
그때 이제 우리끼리 막 말을 해줬어요.
아 맞아.
그래서 썰어서 먹어.
이게요. 이게 지금은 지금은 진짜 안 그런데 처음에 진짜 헷갈렸거든요.
썰어서 먹고.
왜냐면 이게 막 이것도 하고 막 이것도 하고 그래서 채령이
맞아 이게 또 바뀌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언니 쉽게 외우라고.
이게 하는데 한 명씩 계속 틀리는 거예요. 채령이가 뭘 이거 썰고 언니 썰고 뭐냐 이거.
썰어서 먹어.
그래서 노래 나오는데 썰어 먹어
연습하면서 써.
그러니까 금방 외우더라고요. 금방 외웠어.
맞아 그래서 외웠어.
나는 항상 이렇게 외웠어.
약간 그런 식으로.
어 스토리를 붙여서.
우리 연습도 되게 재밌게 하는데 이거 근데 비하인드가 있다면 이거 넣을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하셨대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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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왜냐면 이거 자칫하면은 웃길 수도
이게 괜찮을까?
맞아.
있어가지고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잘하면은 진짜 멋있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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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어, 맞아.
진짜요?
진짜요? 다행이에요.
유나가 저 풀어줬어요.
다행이에요.
늦기 잘했네.
우리 그, 이거 하면서 하자. 나 이거 다 같이 하면서 끝내고 싶어.
그래 그래 유나 먼저 해봐.
어수썰기? 아니 어수썰기 이름 누가
그러면은
이렇게 쭈르르륵
지은 거야?
한 명씩 하는 거야?
할게. 어.
알겠어.
근데 언니가 미, 이미 그래 그래란 말해서 팬분들이 웃으면 어떡해?
아니 이거 어수썰기인데 뭐. 이게 유나 옆으로 짝짝 서.
자 빨리 서, 서 내 옆으로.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죠, 그죠.
빨리 서라고.
자, 알았어 섰어요 유나님.
이렇게 순서대로 하자. 자, 내 유나 뒤로 딱 서.
유나 뒤로 서.
어수썰기. 어수썰기 하고 퇴장하는 거예요.
유나 뒤로 서?
아
제대로 해야 된다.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거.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자.
알겠어. 나하고 꼭 해야 돼 뒤에도.
어, 무대처럼. 응. 대기 타고 있을게.
어, 오케이.
준비 자세.
준비.
알겠어, 알겠어.
너 너가 가자 똑같이 할게 우리가 시.
가자, 가자. 시작. 그러면 유나가 세줘.
순서대로 하고 가. 가.
그 노래가 뭐지 언니?
모르시.
예, 다다다다다.
아.
I see that I see.
I see that I see you.
다다다 후. I see that I see.
I see that I see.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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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맞아.
잠깐 이제
감사합니다.
갈게.
정말 일단 모아봐.
유나의 어수썰기
즐거웠어요 오늘도.
손 뻗어요, 손 뻗어요.
아 맞아. 우리 대구에서도 ITZY 믿지 날짜.
대전.
대전!
언니 여기 남아.
야 여기 남아. 너 어수썰기 하고 가.
너무 좋아. 대전 100번 쓰고 가.
자 다들 손. 오늘도 이렇게 저희 대전 와서 저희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올 수 있었으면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시작.
ITZY 믿지 날짜. 고마워요. 고마워요.
맛있는 거 먹고
너무 네 너무 아쉬워하지 마요. 아쉬워하지 마요.
아쉬워요.
다음에 또 봐요.
우리 다음에 또 보면 되니까.
안녕.
막텐을 남겨두고 있지만 아쉬워하지 말고 이 순간을 기억해요.
고마워요 진짜로.
Remember you remember remember what
빗길 조심하고 밥 꼭 먹고요. 잠 못 주신 분들 자고.
잘 가.
예지도 잘 가. 조, 조심히 어 고마워.
유나야 조심히 가.
아 아쉬워하지 말고요.
나도 좋아해.
조심히 들어가요.
잘 가.
또 영상 많으니까 돌려보고요. 안녕.
안녕. 잘 가. 좋아해. 잘 가. 빵 가져가, 빵 가져가, 빵 가져가. 빵 제발 가져가면. 대령아 잘 가.